사사사. 가봅시다. 안녕. 차차차. 안녕하세요. 아, 네. 예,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네, 같이.
이쪽으로 같이. 네네.
여기 물, 저기 물, 이 층 화장실 물을 쓰면은 네, 네, 맞아요.
일로도 올라오고 일로 올라오고. 여기 지면 아래 지층이 따로 있나요?
네, 차고 있어요.
혹시 배관이 노출되어 있나요?
잘 모르겠어요.
여기서부터 먼저 한번 넣어볼게요. 자, 으싸. 여기 거주하신 지 얼마 안 되셨죠?
한 이 년 된 것 같아요.
이 년?
이렇게 된 건 처음이에요.
기존까지는 괜찮으셨고.
네.
봅시다.
샤워 한 십 분 정도?
네네.
십 분 전후로 이렇게.
그렇군요. 물이 차있네.
그리고 이제 물이
음. 네네. 음. 엘보. 어, 근데 기울기가 안 좋네. 지금 여기 보시면 배관이 원래 이제 물이 비어 있어야 되는데 지금 내시경은 물속을 지나고 있어요. 앞에가 막혀서일 수도 있고 기울기가 좋지 않아서일 수도 있는데, 여기서 엘보로 꺾었는데 꺾자마자 다시 정티야. 여기 이제 지금 백 퍼센트 물이 차 있거든요.
네.
아래쪽에서 막힌 것 같아요. 처음에 들어가서 어디로 꺾었는지 기억나요?
맨 처음에요?
계속 직진해서 그 다음에
직진해가지고
기억 안 나?
아, 기억이 안 나요.
찾아봅시다. 음. 여기서 내려가는데
여기서 이렇게요?
그러니까 여기가 이 층 화장실이거든요. 이 위가.
있죠? 네네네. 거기서 지금 밑으로 내려가는 것과 합류하는데요. 그 아래쪽이 막혀 있어요. 네, 맞아요. 이렇게 나오는 배관 전체가 지금 물이 거의 차 있는 상태예요. 우선 잠깐 바깥에 나가볼게요. 차고는 저쪽이고 여긴 그냥 땅이네요. 여기 아래네. 집수정이 어딘지 한번 찾아볼까? 여기요. 아, 그러네. 오수바지가 여기 있네요. 차차. 조리로 똥이 나오고 일로 생활하수가 나오고.
음.
우선 그 안에서 싱크대나 이런 데 물을 한번 틀어봐 주시겠어요? 네.
지금 물 틀고 계신 거죠? 저기서.
조금씩 나오나?
아직은 뭐 없어요.
반응이 없지.
네, 뭐 없어요.
음. 싱크대를 틀어놓으면 차오른다고 했으니까 네. 흐름이 거의 없을 수도 있어.
네.
내시경을 여기서 한번 쳐서 볼까?
엘보 갔다가요?
아,
어디 갔을까?
그 이상한데?
아, 나 또 빼놓고 왔나? 나온다. 나온다. 쏟아졌어. 오, 아, 이거 봐줘. 이거 봐줘. 이거 봐.
어, 엄청 많았었던 거구나.
오.
음,
내시경 한 번 더 봅시다. 여기서 엘보.
넓어. 네. 어,
여기서부터 물이 차지.
네.
한번 볼까?
네.
네, 치세요. 와, 여기 백 퍼센트 물이 차 있다.
네. 꽉 차있네.
네.
아까 여기서 그럼 기름이 껴 있었던 거죠?
그렇지. 그렇지. 여기 샤프트. 여기도 기름 있네, 좀 앞쪽에.
음.
네네. 지금 이제 막힌 지점을 찾았는데요.
네네.
저희가 여기서부터 거꾸로 들어간 거거든요.
네.
십이 점 오 미터 전까지 막힌 게 없어요. 근데 물이 거의 그냥 백 퍼센트 차 있습니다.
음.
기울기가 안 좋은 거예요. 앞쪽으로 오면 기울기가 괜찮은데 여기 기름 보이시죠?
네. 네. 이게 기름이.
예, 누렇게 보이는 것들이 다 기름이에요. 얘네들이 아직도 막혀 있죠. 문제는 이 구간에 댐처럼 고여 있는 겁니다.
네. 음.
여기에 기름이 다 끼고요. 두 번째, 요게 지금 이제 트랩이라는 건데 입구에 왜 이걸 해놓냐면 여기 늘 물이 차 있고요.
음.
변기에서 나오는 오수도 나오고 하수도 나오는데 오수에서 나오는 악취가 이 하수로 들어가지 못하라고 이걸 해놓는 거예요.
네.
근데 보시면 거의 다 막혀 있죠. 제가 보기엔 이걸 안 쓰시는 게 좋아요.
음.
왜냐하면 앞에서 한 번 더 막히니까. 그리고 뒤에가 이미 물이 다 차 있잖아요.
네네네.
자연 트랩이 형성돼 있어요. 이걸 안 끼시는 게 여기 앞에서는 오히려 흘러가는 게 도움이 되고, 단 여기 기울기 안 좋은 건 지금 저희가 완벽하게 뚫어드려도 결국은 이 년 뒤에 다시 막히실 겁니다.
네. 기울기 때문에 근본적인 문제는 해결이 불가능한 거네요.
맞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공사를, 네, 다 파서 공사를 다시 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하려면 여기를 다 네.
일단 여기를 저희가 뚫고 난 다음에 다시 전체 구간도 확인시켜 드리고 우선 기울기가 안 좋은 위치도 어딘지 알려드릴게요.
네네. 네, 알겠습니다.
작업을 좀 진행하겠습니다. 네. 돌려주세요. 멈춰주시고 맑아질 때까지 한번 봅시다. 어, 엘보 꺾었네. 그지? 여기서부터는 기울기가 좋은 거야.
여기. 여기서 사십오로 꺾어서 저 아래쪽은 기울기가 좋아요. 그러니까 이 구간 안쪽은 기름이 낄 일이 없어요. 이 지점이 막혀 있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물이 거기까지 차 있었던 거예요. 여기를 한번 위치를 사진을 찍어 두시고요.
네네.
깊이는 칠십 센티미터예요. 뒤로 나오죠. 그러니까 미터 수가 줄어들겠죠. 이 구간은 지금 문제의 구간입니다. 물이 가득 차 있죠. 이 조-, 조그만 알갱이조차 훅 흘러가지 못하고 아주 천천히 밀려나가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다 위로 기름이 떠버리는 겁니다. 네? 여기도 다 잠겨 있어요. 그럼 벌써 오 미터 이상 잠겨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이제 유속이 빨라졌죠. 흐름이 좋아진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수면이 보이네요.
네.
여기는 기울기가 좋은 곳들이에요. 여기를 꺾어서 오면 여기서부터 이제 기울기가 아주 좋아요. 여기네요. 여기서 여기까지는 이제 기울기가 좋은 거고요.
네.
여기서부터 조금씩 안 좋아져서 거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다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모든 기름은 다 이 안에 쌓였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은 그럼 뚫린 상태예요.
네네네. 그래서 지금 계속 물 틀어 놓으셨잖아요. 전혀 안 넘치실 거예요. 이제 아직 조금 남아 있는데 그 작업을 마무리 할 거고요. 하고 나면 이제 이 집은 새 집하고 똑같은 상황이 됩니다. 근본적인 해결책은 어쨌든 이 구간의 기울기를 바꿔주는 겁니다. 오케이. 초입 부분은 기울기가 괜찮아요.
네.
네. 여기도 기울기 좋고요. 쭉 더 들어갑니다. 쭉 가봅시다. 아까는 여기 물 거의 다 백 퍼센트 차 있었었거든요.
네.
꺾어서 여기 떨어지네. 스톱. 음. 여기 보면 위에서 떨어지는 물이 보이시죠?
음, 네.
저게 이 층에서 떨어지는 거예요.
음,
완벽하게 잘 뚫렸어요. 네, 됐습니다.
네.
혹시 여기 여- 여기 회사에서 그런 작업은?
네네.
저희는 이제 여쭤본 이유는 믿음직스러우니까 아시는 가격보다는 잘 해결되는 게 사실 목적이어서 이렇게 여쭤봤는데 혹시 아시는 분들이 계시면 좀 주세요.
응. 아, 아, 네네. 아, 어, 그러면은 한번 알아, 알아볼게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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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보겠습니다.
<laughs>
잠시만요. 제가 명함 좀 갖다 드릴게요. 잠시만요.